안녕하세요. 집쿡맘 이혜원이에요. 오늘은 소고기 뭇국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주 재료를 소개할게요. 소고기, 우둔살이고요. 그리고, 어, 대파, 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양념으로는 어, 국간장, 참기름, 후추, 다진 마늘, 그리고 다시마 물을 준비했어요. 자, 그럼 먼저 고기를, 어, 밑간을 할게요. 오늘은 그냥 국거리로 이렇게 그 기름기 없는 부위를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맛있게 잘 썰려져 있어요. 여기에 그 밑간은요, 음, 다른 거는 없고 이제 국간장 두 큰술, 고기는 음, 국간장 두 큰술이고요. 그 다음에 또 참기름도 동량으로 두 큰술, 그다음 참기름도 동량으로 두 큰술 넣어주세요. 그리고 고기는, 어, 우둔살 부위 삼백 그램을 여기다 넣어서 조물조물 묻혀서 밑간을 해주세요. 밑간을 좀 하고 그 다음에 후추, 후추를 톡톡 좀 뿌려주세요. 후추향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면 생략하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아, 이거 그냥 볶아 먹어도 맛있겠네요. 이렇게 해서 잠깐 옆에 놔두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소고기 뭇국에 들어가는 바로 이 무, 무는 한 오백 그램 정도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양이 많아 보이죠? 무를 이렇게 일단 반을 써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옆 가장자리는 좀 잘라서 그 다음에 나박 썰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요거를 이렇게 반 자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두, 두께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해가지고 또 이렇게 아, 썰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물을 좀 담아두고, 그 다음에 여기도 옆에는 가장자리는 일단 먼저 한번 이렇게 잘라서 뭐랄까 이 사각의 모양을 좀 맞춰주시고, 이것도 이건 좀 넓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삼 등분 한 다음에 다시 또 모아서 이렇게 썰어주세요.
얘네들 아깝잖아요. 이거 집에서 요리할 때는 다 써야죠. 그죠? 그래서 반씩 썰어주세요. 자, 그래서 무도 오백 그램의 무를 이렇게 나박나박 썰었습니다. 자, 그래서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오늘 대파는요, 좀 기존의 뭇국에 들어가는 대파 모양이랑 좀 다르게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녹색 부분도, 그 다음에 이렇게 좀 약간 이 살짝 그 그린 색깔이 있는 요, 요비 부분까지 좀 쓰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렇게 해서 이, 이 줄기 부분을 먼저 좀 잘라 볼게요. 잎부분을. 그래서 잎부분을 이렇게 먼저 삼 등분을 한 삼 센티미터, 삼, 사 센티미터 정도로 좀 균등하게 자르셔서 요거를 반으로 썰어서 파를 좀 큼직큼직하게 썰어가지고 넣을 거라, 나중에 요렇게 끓여서 뭇국으로 드시면 이 파의 향도 잘 우러나고 아주 시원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기존에, 어, 이 방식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끓이셨다면 요렇게 한번 끓여보시면 어떨까요? 자, 이렇게 해서 반씩 썰어주세요. 똥. 그래서 이렇게 파의 심지까지도 같이 넣어가지고 같이 끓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재료가 완성이 되었어요. 다 준비가 되었기 때문에 바로, 어, 이제 고기를 먼저 볶을게요. 이렇게 밑간해둔 이 고기, 소고기를 먼저 기, 어, 밑간해둔 고기를 냄비에 달달 볶을 거예요. 그래서 고기를 먼저 볶아서 고기의 향을 내고 그 다음에 무를 넣어서 함께 볶을 예정이에요. 자, 그래서 먼저 이 냄비가 좀 열이 오르면 그때 고기 넣고 같이 볶겠습니다. 그래서 고기를 넣고 이렇게 불 조절해 가시면서, 만약에 냄비가 좀 잘 들러붙는 냄비다라고 하시면은 이게 좀 너무 센 불에서 하시면 다 타버리고 눌러붙거든요. 그래서 불 조절 잘 하시면서 고기 볶아주세요. 다진 마늘은 지금 넣지 않았어요. 조금 있다가 이제 음, 무가 어느 정도 볶인 다음에 그때 다진 마늘 넣고 육수 넣고 같이 끓일 거거든요. 다진 마늘을 처음부터 넣으시면은 이제 오래 끓여야 되니까 아무래도 좀 쓴맛이 나와서 나중에 넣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자, 이때 아까 썰어둔 무를 다 넣을게요. 야, 자, 이렇게 해서 같이 무랑 함께 고기를 또 볶아주세요. 이렇게 볶으면 또 무의 이 단맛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주로 소고기 뭇국 할 때 이렇게 하는 편이고요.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끓이면. 어, 달라붙지 않게 좀 계속 저어주시면서 어, 수분이 조금 나올 때까지 좀 볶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거의 한 사 인분 충분히 한 가족 드실 수 있겠죠? 뭐 오 인 가족도 뭐 거뜬히 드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양은 얼마든지 가족의 구성원에 맞춰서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벌써 보시면은 이 물이 좀 생기는 게 보이시죠? 자, 요때 이제 그 오늘 한 오백 그램 정도의 무와 삼백 그램 정도의 소고기에 제가 오늘 한 일 점 오 리터 다시마 육수를 준비했어요. 이 정도 준비하면 좀 넉넉하게 그 뭇국을 드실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굳이 딱 정확하게 이 계량컵으로 일 점 오 리터 안 맞추셔도 되고 좀 이렇게 넉넉하게, 어, 넣으시면 좋겠어요. 요 정도 좀 물이 올라오르면, 음. 자, 이렇게 그 국물이 이제 끓어오르기 시작하면요. 이때 아까 썰어 놓은 파를 모두 넣어주세요. 아, 듬뿍 듬뿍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그리고 그 다음 여기에 다진 마늘, 다진 마늘 한 두 큰, 두 작은 술 정도 넣는데요. 이렇게 해서 다진 마늘을 한 요 정도 넣을게요. 풀어주세요. 그 뭇국 특유의 그런 뭐랄까 그 깊은 맛을 좀 내기 위해서는 조금 더 끓일게요. 한 오 분 정도 더 끓이고 이제 불 끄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 소고기 뭇국이 다 완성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불을 끄고 접시에 담아 볼게요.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대파도 색이 아주 그대로 살아있죠? 그래서 저는, 저는 무를 좀 이렇게 좀 크게 크게 썰어서 넣는 걸 좋아하는데, 뭐 무 사이즈나 크기, 어, 크기나 뭐 두께는 예, 집에서 각각 원하시는 대로 조절하시면 좋겠습니다. 짜잔! 저의 소고기 뭇국이 완성되었어요. 어때요? 무도 아주 잘 익었고 고기도 그리고 대파도 아주 잘 익어서 정말 맛있어 보이죠? 그러면 오늘 이렇게 맛있게 만든 소고기 뭇국을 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이 국 같은 거 뜨거운 음식을 많이 먹었는데요. 그래서 매번 입천장, 입천장이 다 뒤었어요. 오늘도 걱정이 됩니다만 한번.
음, 일단 국부터 먼저. 음, 정말 너무 맛있네요. 자, 무랑 음. 무에는 디아스타제라는 효소가 있어 소화를 촉진시켜주고 아밀라제라는 전분 분해 효소는 소화를 도와서 위를 튼튼하게 해줄 뿐 아니라 기침 가래에도 효능이 좋답니다. 해장에도 좋으니 언제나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소고기 뭇국이에요. 오늘 요리 어떠셨어요? 오늘 요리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요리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Ba-dum-bum. Ba-dum-bum.